반갑습니다. 오늘은 낚시 금지 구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울산 동구에 낚시 통제 구역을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아직 확정은 아니고요. 그런 법안이 조례로 올라와 있습니다. 오늘 포인트는 여긴데, 와, 앞쪽에 몰이 엄청나게 피어 있습니다. 낚시가 되려나 모르겠다. 그죠? 날씨도 따뜻하니 낚시하긴 좋습니다. 울산 동구 전체를 낚시 통제구역을 만든다고 하는데요. 이야, 저희 낚시인들로서는 악재입니다. 낚시인 천만 시대가 다가오는데 낚시 통제구역이 웬 말이죠? 와. <laughs> 어이? 제가 주로 낚시하는 곳은 포항인데 울산이랑 관계없지 않냐. 그렇진 않습니다. 울산이 그런 법안을 통과시키면 곧 포항도 그리고 전국으로 퍼져나가게 되겠죠. 테트라포드, 갯바위, 내항도 포함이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거 실화입니까? 테트라포드 같은 경우 사이즈가 크면 위험한 건 사실이죠. 그런데 작은 테트라포드 같은 경우는 그리 위험하지가 않아요. 특정 위험지역 같은 경우 금지를 하는 것은 찬성을 하지만 그냥 전체를 금지시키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지고 걸었어. 법안 발의 목적이 사고와 환경 파괴 때문에 그런데 어떤 분은 보니까 등산하고 비교를 해 놓았더라고요. 사고 일어나는 거 똑같고 쓰레기 버리는 거 똑같고 등산 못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입산 다 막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똑같은 이치 아닌가요? 자동차 사고 난다고 자동차를 다 없앨 건가? 여튼 비교할 건 아니지만 참 아쉬운 법안입니다. 갯바위 같은 경우도 이런 갯바위는 평평하니 얼마나 안전합니까? 그죠? 남해나 서해 쪽은 조석 차이로 인해 가지고 물이 차는지도 모르고 계속 낚시하다가 갇혀버려서 사고가 많이 일어나죠. 그런데 동해안 쪽에는 전혀 그런 일이 없단 말이에요. 조석 차이가 없잖아요. 동해안 쪽에서 갯바위에 사고가 일어나는 경우는 저도 잘 보지를 못했습니다. 여튼 사고가 났다 해가지고 전부 낚시를 하지 마라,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낚시 금지를 시켜도 일부 진짜 위험한 지역을 금지를 시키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환경 같은 문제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민들도 쓰레기 엄청 버리는데 어업 활동 못하게 해야 되나요? <laughs> 조례가 통과되면 벌금이 1차 20만원, 2차 40만원, 3차 80만원 이렇게 벌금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벌금 내고 낚시할까? 4차는 뭐죠? 구속인가? 쓰레기 같은 경우도 저희 낚시인들이 각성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쓰레기 버리지 맙시다. 본인 쓰레기 꼭 챙겨 가십시오. 그렇다고 사람이 있는 곳은 어디나 쓰레기가 발생하기 마련인데 모든 길 다 폐쇄를 할 건가? 그것도 아니잖아요. 왜? 낚시만 못하게 하죠. 낚싯배도 사고 나면 금지시키고, 차도 사고 나면 금지시키고, 모두 금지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시가 좀 과했나요? <laughs> 낚시 금지시킨다니까 고기도 안 문다. 여튼 저희 낚시인들 관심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번 울산을 계기로 전국으로 퍼져나갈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관심이 꼭 필요한 시점입니다. 댓글로 많은 의견 주시고요. 환경적인 문제, 본인 쓰레기는 꼭 챙겨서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낚시도 글렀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